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화요일 새벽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오늘 쓴맛이 단맛되는 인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온 민족은 애굽을 나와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경험하고 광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마 행군 첫날에는 승리의 구원과 기쁨을 누리는 걸음이었을 테지만 둘째 날, 셋째 날이 지날수록 점점 물이 떨어지고 두려움이 커졌을 것입니다. 구원의 기쁨을 누린 이스라엘은 딱 사흘이 지나자 고난에 취약한 인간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분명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을 뿐인데 고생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늠하기 어려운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고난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의 의도적인 연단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드러나는 하나님의 연단의 첫 번째 모습은 가장 필요한 것에서 절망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막막한 광야를 걷다 그들은 마라라는 곳에 도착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은 드디어 가장 필요한 물을 얻기 직전에 다다랐습니다. 물을 보자마자 서로 그 물을 마시려고 뛰어들었을 텐데 애석하게도 그곳 물은 써서 마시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그들은 모세를 향해 원망을 쏟아놓습니다. 물이 있는데 마실 수 없는 물은 오히려 물이 없을 때보다 더 절망스럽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이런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차라리 살고 싶지 않은 상황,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 한 줄기 희망을 찾았지만 그 희망마저 절망이 될 때 우리의 삶은 무너지기 너무나 쉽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 삶이 더 나아질 줄 알았는데 막상 그게 내 삶을 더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취업만 되면 모든 게 잘 될 것 같았지만 취업한 회사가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 곳이 되고 결혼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결혼 때문에 삶이 막막한 인생들이 또한 있습니다. 한국에 살기 힘들어 이민을 갔지만 이민이 더 힘들게 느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면 물만 봐도 좋을 것 같지만 막상 그 물이 쓴 물일 때의 절망감은 우리를 결국 분노하게 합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구원의 노래를 부르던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향해 원망합니다. 그러나 그 절망을 경험하는 가운데 모세는 유일하게 하나님을 부르짖는 사람입니다. 희망에서 절망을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구해야 합니다. 당연히 원망하고 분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오늘 본문에서 원망과 분노에 대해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원망과 분노가 우리의 해결책을 제시해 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은 모세는 하나님이 보게 하신 나무를 보고 물에 던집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럴듯해 보이는 물이지만 마실 수 없는 물이 많습니다. 돈, 명예, 학벌을 마시라고 만족할 것이라고 하지만 이상하게 더 불행하고 고단한 인생들의 순간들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 보일 듯한, 그 그럴듯한 물에 먼저 십자가를 던져야 합니다. 바빠도 원망과 분노가 터져나와도 더 이상 희망이 없어도 그 물에 던져야 할 것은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목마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합당한 원망과 분노를 표출할 수 있고 사람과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구원을 한 번이라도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은 십자가의 은혜를 내 상황에 구하는 그 고백만이 우리를 살아내게 하고 쓰디쓴 인생을 변하게 할 것이라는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연단의 두 번째 모습은 단 물을 마시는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입니다.
나무가 던져지고 쓴 물이 달게 되자 물을 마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새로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보기에 의를 행하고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규례를 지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시고 마라의 쓴물을 기도의 응답으로 단물로 만드신 것도 다 의도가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도는 사람들이 자기의 바닥, 자기 밑바닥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바닥을 칠 때 인간은 본성이 드러납니다. 진짜 신앙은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졌을 때 평안할 때가 아니라 낭망하여 모든 것이 없어졌을 때 내가 무엇을 진짜 믿고 내가 누구에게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드러납니다. 모세는 이미 모든 것을 잃어보았고 사십 년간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한 모세는 나일강에서 단 한 번도 물 걱정을 안 해본 그의 백성에게 가장 당연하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부족한 상황에 함께 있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한 번도 부족해보지 않았던 물이 부족해지자 누구를 믿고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 먼저 훈련받은 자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알려주십니다. 애굽에 있을 때 법을 알려주고 의지할 자가 누구이며 그들을 책임지는 존재가 누구인지 알려주시기 전에 하나님은 부족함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누가 그 부족함을 채워주는지 모세를 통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시는 것은 속박이 아니라 새로운 정체성을 가졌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비행기가 자유롭게 날기 위해 매뉴얼이 필요하듯이 광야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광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살리는 곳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최선의 노력과 열심 이전에 정확한 방향이 필요한 것이 바로 광야입니다. 하나님은 세밀하고 놀랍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율례와 법도를 약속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백성은 엘림으로 인도됩니다. 이 풍성한 생명의 엘림은 마라에서 불과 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장소입니다. 마라에서 엘림은 눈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고 종착지를 모른 채 십 킬로미터의 광야길을 걷는 것은 여전히 두렵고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동일하게 약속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우리의 끝, 하나님의 약속의 오아시스는 지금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율례와 법도에 순종하라고 동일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인생이 광활한 광야같이 느껴지고 내 모든 필요가 떨어지는 것을 경험하고 점점 밑바닥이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 인생이 괜찮을 것 같은 한 가지 희망마저 절망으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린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우리의 밑바닥을 직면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밑바닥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쓴물에 던져지는 나무, 우리의 쓰디쓴 죄악에 던져진 예수님의 십자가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우리가 쓴물을 단물로 경험하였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광야로 걸어가야 합니다. 보이지 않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또 따라오라고 하시는 그 길에 순종할 때 우리는 마라의 단물이 아니라 엘림까지도 경험할 것입니다. 이 시간 마라의 쓴물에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던지는 고백, 법도와 율례가 나를 얽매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곳으로 인도하는 최고의 나침반임을 고백하는 기도의 자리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여도 내 필요가 떨어질 때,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을 겪을 때 원망과 불평이 나옵니다. 주님, 우리의 밑바닥에서 내가 주님을 믿는 믿음이 생겨나게 하옵소서. 주님을 부르짖고 기도하게 하시며 내 인생의 가장 쓴 날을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 쓰디쓴 순간이 달게 변하고 일어날 힘을 얻어도 거기가 종착지임이 아님을 알게 하옵소서. 그때 내게 필요한 것은 다시 또 순종임을 고백합니다. 주의 율례와 법도가 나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엘림으로 인도하시는 나침반임을 고백합니다. 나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올바른 방향입니다. 오늘을 그리고 내 삶을 바른 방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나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수많은 사람들 주를 따르네. 자신의 연약함 가지고 수많은 눈물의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주를 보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내 앞에 놓여진 상황 속에서 이겨낼 힘조차 없을 때 연약한 나에게 힘겨운 이 길 믿음으로 나아가네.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주의 말씀을 이루시네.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삶의 모든 문제들 나를 힘겹게 해도 포기하지 않는 오늘을 살아내리라. 소망이 보이지 않는 내 삶 속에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 주님만이 소망되어 주의 뜻 이루시리라.